안녕. 오늘은 수직 이등분 선을 작도해 볼 거예요. 여기서 작도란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만을 이용해서 도형을 그리는 것을 말합니다. 하나의 직선을 그어놓고 이 직선의 수직 이등분선을 여기에 그려볼게요. 한쪽에서 원의 일부분을 그리고 같은 반지름으로 반대쪽에서도 원의 일부분을 그립니다. 그러면 만나는 점이 두 개가 나오죠? 이 두 점을 연결해 주면 이 직선이 주어진 직선의 수직 이등분선이 됩니다. 그런데 왜 수직 이등분선인지 설명해 볼게요. 이 점을 각각 연결해 보겠습니다. 그럼 사각형이 나오는데 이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일까요? 마름모입니다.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에요. 그래서 이 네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각각 이등변 삼각형이어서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아요. 이등변 삼각형이니까. 그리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이 돼요. 왜 합동일까? 대응변 길이가 각각 같죠. 자, 이 변은 이 삼각형에도 있고 이 삼각형에도 있어요. 그래서 두 삼각형은 SSS 합동이 됩니다. SS 합동이면 대응각의 크기가 같아서 여기도 X, 여기도 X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과 여기 삼각형도 같은 방법으로 합동이 돼요. 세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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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모. 여기도 SSS 합동이 되고요. 그런데 여기서 볼 수 있는 사실, 이게 마름모 사각형이라서 세모 4개하고 X 4개를 더하면 사각형의 내각의 합 360도. 그래서 세모 하나에 X 하나는 90도가 됩니다. 자, 여기 삼각형 보이죠? 이 삼각형은 삼각형 안에서 세모하고 X가 합해서 90이니까 여기가 90도가 돼요. 그러면은 수직으로 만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했고요. 그 다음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또 합동이야. 무슨 합동이지? 한 변과 양 끝각이 각각 같은 무슨 합동? ASA 합동. 아싸지? 아싸. 그러면 대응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여기도 90도가 되고, 그 다음에 대응변의 길이가 같아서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가 같아요. 어? 그러면 우리는 수직 이등분선인 것을 설명할 수 있었어요. 수직 이등분선을 그릴 수도 있지만 그리고 나서 이게 왜 수직 이등분선인지 설명을 정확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. 선생님이랑 다음에도 함께해요. 안녕!